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의 끝자락, 독일군이 급하게 철수하던 그 순간 이상한 목격담이 퍼지기 시작한다. 보물로 가득 찬 열차가 지하 터널로 들어갔다. 그 열차엔 금괴, 보석, 예술품, 나치가 유럽에서 약탈한 삼백 톤의 재산이 실렸다고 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그 열차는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졌다. 전쟁이 끝난 뒤 발견된 건 단 하나의 단서도 없는, 마치 누군가 완벽하게 지워버린 듯한 흔적뿐. 수십 년 동안 황금 열차는 전설로만 남아있었다. 그런데 이천십오 년 폴란드 남부 지하 탐사팀이 레이더에 포착한 백오십 미터 길이의 열차 형태. 하지만 국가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. 열차는 존재하지 않는다. 그렇다면 이 목격담은 거짓을 말한 걸까? 아니면 정부가 진실을 감추고 있는 걸까? 쇼츠는 역시 Mystery Shorts.